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기도의 응답이 가득한, 또 기쁨이 가득한, 또 평강이 가득한 주님의 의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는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시고요. 오늘 목요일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아침 기도회 하시면서 통성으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면서 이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드리는 날마다 드리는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그 기도 제목과 함께 여러 어려움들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회 같이 시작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주님 주신 귀한 은혜를 따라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역사, 귀한 응답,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이 기도함을 통하여 함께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가신 그 공로로 인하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응답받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너무나도 우리의 연약함을 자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아버지 죄인됨, 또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과의 해결하지 못하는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호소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보혈의 역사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과 그리고 믿음, 소망, 사랑의 섬김이 가득한 열방이 하나 된 살아있는 교회의 회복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전쟁들의 멈춤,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 주님 역사해 주셔서 이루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유평화 통일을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 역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 한국교회 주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우리 한국교회 조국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거 아르헨티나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인 교포사회 교포 청년들 그리고 교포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복음의 빛으로 무장한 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제자의 길을 가면서 또 제자의 길을 이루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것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5년 4월 3일 목요일 아침 기도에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조금 전에도 반주로 들었던 찬양 나의 가는 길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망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같이 읽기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마지막 절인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며 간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아시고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우리 좋으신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오늘 목요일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누가복음 18장을 오늘까지 읽어서 다 읽고 내일부터는 이제 19장을 또 읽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는 이제 그 마지막 그 도성인 여리고성에 가까이 가셨을 때 있었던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여리고성에 가까이 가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다시 한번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세 번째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이것을 듣기 원해서 듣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 그들의 믿음의 연약함, 이 모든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도록 하셨다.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런데 이렇게 여리고성에 가까이 갔을 때 한 맹인이 길거리에서 한 구석에서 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맹인들이나 아니면 여러 사람들은 이 사회적인 도움 없이 그 당시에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이 없어서 이제 어떡합니까? 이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이 병자들은 이렇게 구걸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지나간다. 너무 시끄럽고 사람들이 많은 소리를 듣게 되니까 이 맹인이 묻습니다. 왜 그러냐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맹인이 예수님께 큰 소리로 외치게 됩니다. 이 외치는 이 모습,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는 길에 이 시끄럽게 외치고 있는 이 맹인에게 오히려 잠잠하라고 조용하라고 라고 하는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가시던 길을 멈추게 돼요. 그 가시던 길이 어떤 길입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 아닙니까? 특별히 죽음으로 나아가는 심각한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기도에 자신이 가시던 그 발걸음을 머물러 서게 됩니다. 머물러 서십니다. 더 이상 움직이지 않으세요. 당장 이제라도 가까이 가야 되는 그 길 아닙니까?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한 빨리 어떻게 보면 성큼성큼 나아가야 하는 그 길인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자신의 어려움 때문에, 외치는 자 때문에 가던 길을 멈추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이 맹인의 믿음을 따라서 그의 눈 먼 것을 고쳐 주셨습니다. 뭐 어떤 행위를 하신 게 아니고요.
우리 말씀으로 고쳐주셨죠. 그 고쳐주시는 것으로 인해 맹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요. 또 같이 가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큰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 귀한 역사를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 다시 한번 읽어보고요. 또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언가, 이 문맥상에서 왜 여리고성에서 특별히 이 맹인에게 눈을 뜨게 하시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셨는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가 이제 세상을 본다, 지혜롭게 잘 깨닫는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가 맹인이 아니냐. 세상을 바라볼 수도 없고 하나님이 계심을 바라볼 수도 없는 믿음의 맹인, 영적인 맹인, 이 맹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 실제적으로 눈이 먼 이 맹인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귀한 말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만 남아 있었어요. 여리고성이 좀 낮은 성이었고요. 평야에 있었던 성이었는데요. 거기서부터 예루살렘은 이 산 중턱, 산 꼭대기까지, 시온산까지 올라가는 그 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을 따라 올라가셔야 하는 이 마지막 성인 여리고성에까지 가셨는데 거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여러 여러 고을을 다니시고 이 갈릴리로부터 이제 사마리아를 지나서 그리고 여리고성까지 오신 거죠. 그리고 또 여리고 이 도시에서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거기서 이 일주일 정도 지내시다가 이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고난주간이죠. 고난주간, 이 종려주일이라고 저희들 얘기하는 주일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께서 거기에 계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이제 부활하시고 또 하늘에 승천하신, 부활은 또 그 다음 주일날 이 부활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이 가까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지나가면 가는데, 여리고를 지나가면서 이제 한 맹인의 큰 목소리로 예수님을 부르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35절, 36절, 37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다시 있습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여리고 가까이 가셨고 한 맹인이 길가에서 구걸하고 계셨습니다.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 맹인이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무슨 일이냐 물었을 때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라는 이 소식 가운데 맹인이 무엇을 합니까? 간절한 믿음의 간구를, 왜 믿음의 간절한 간구의 외침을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습니다. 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이 고백 안에 그의 믿음이 들어가 있죠. 무엇을 말합니까? 두 가지를 얘기하죠. 예수라는 의미가 사실 구원이라는 의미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의 자손은 바로 예수님이 오실 메시아다, 또 왕이시다 라는 고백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 예수라는 이름을 두 번째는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자손이란 이 이름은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고백, 이 고백 안에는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고백 안에는 이 나의 이 맹인됨, 나의 불쌍한 이 상황, 이 어려운 이 상황, 눈이 멀어서 이 사회에서는 이 구걸을 해야 하는 이 상황, 그리고 또 나의 눈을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 다윗의 자손, 메시아이십니다라는 고백을 그가 다시 한번 소리치게 됩니다. 근데 이 소리치는 거를 한 번, 두 번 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 보게 되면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었다. 잠잠하라! 라고 명령하고 그를 이 소리내는 것을 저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더 소리를 질렀죠. 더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 간절한 외침을 외쳤을 때 예수님께서 그 가던 그 길을 멈추어 서게 됩니다. 40절에서 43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그가 곧 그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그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예수님은 정말 중대한 길을 가고 계셨죠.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든 순종에 이르는, 그리고 또 모든 사람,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시고, 그리고 또 그들을 섬기는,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그 길을 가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것도 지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이 한 사람 <clears throat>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소리치는, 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지만 지나간다는 소식 때문에 소리를 듣자마자 자신의 이 처지를 하나님께, 예수님께 소리쳐서 말하고 있는, 소리쳐서 이 호소하고 있는 이 사람의 이 호소에 예수님은 머물러 섭니다. 종종 우리가 아주 중대한 일이 있으면 급하게 길을 갈 때도 있지만 또 그 중대한 일을 빨리 이루기 위해서 다른 데서 옆에서 무엇을 하면 얘기를 해도 잘 듣지도 못하고 그 길을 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어느 것보다 더 중요한 이 구원의 길, 십자가의 그 길을 가시면서 이 한 사람의 기도에 멈추어 서는 분이십니다. 머물러 서시는 분이시죠. 그분은 지금도 외쳐 큰 소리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간구하는 모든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종종 우리의 기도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의 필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큰 소리도 내지 못하고 조용히 눈물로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은 들으시고 중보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중보자가 되시죠. 또 예수님만이 참 고쳐주시는 분이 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는요, 아무리 중대사가 있다 할지라도 이 한 생명, 한 사람의 기도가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하심을 오늘 머물러 서서 그를 데려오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가운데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천하보다 귀한 것, 그것이 내 생명이다, 한 사람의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생명을 잃으면 그 무엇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죠. 이 한 사람이 주께 회개하면 이 천하의 어떤 것보다 99명의 의인보다 귀한 것, 기쁨이 넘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한 사람의 이 회복과 고침과 돌아옴의 회개의 역사, 믿음의 역사임을 분명히 말씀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그 길을 가다가 서서 그가 오기까지 기다리시는 이 모습, 그리고 또 그에게 묻고 그냥 그의 필요를 미리 안다고 다 그냥 한마디로 끝내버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에게 뭘 하기 원하냐, 내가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친히 물으시고 그의 응답, 그의 들음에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선언하시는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눈 곧 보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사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 많은 행진은, 많은 함께하는 자들은 이 무리들이지만 그 안에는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 때문에 고침받고 회복되어지고 돌이켰던 귀한 자들의 고백과 산 증인들이 그 뒤를 따르고 있죠. 그 뒤를 따르며 무엇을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바로 다윗의 자손이고 예수님이 바로 오신다고 하신 바로 메시아임을 확증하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보고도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 답답한 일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일 때마다 백성들은 그리고 무리들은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사건이 일어남이 왜 그렇게 되어졌습니까? 왜냐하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하여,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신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이 사건을 통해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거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믿음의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해주고 계시죠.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다른 거 기도하지 않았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외침 안에 예수님은 쓰실 것이고 예수님은 들으실 것이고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에 마음을 열어 그들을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것을 물으시고 친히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정말 알 수 없는, 우리가 자신들이 생각할 수 없는, 아니 자신들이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 베드로가 얘기했죠. 예수님이 고난받겠다. 첫 번째 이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고 그리고 부활하실 것이고 그리고 승천하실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시는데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막아서고 예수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 제자들의 마음은 정말 예수님이 말씀한 이 세 번째 얘기하는 이 고난에 대한 이 말씀을 듣기 싫어했던 겁니다. 근데 그들이 이렇게 듣기 싫어하는 이 말씀 앞에 하나님도 긍휼을 베푸셔서 당장은 깨닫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결국 부활하시고 나서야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또 그 예수님이 오셔서 친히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시고 또 그들에게 자신의 영광의 부활의 모습을 드러내시면서 또한 그뿐만 아니라 갈릴리 호수에서 이 물고기를 153마리, 이 베드로라는 이 단어의 이 총합이 153이라는 숫자입니다. 이 베드로에게 주시는 귀한 회복의 말씀을 친히 주시고 베드로도 그 길을 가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합니다. 우리가 잘 알죠? 베드로가 이 십자가를 거꾸로 해서 거기서 죽게 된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전해온 전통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일어날 때 쿼 바디스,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질문을 한 유명한 소설도 있죠. 나중에 영화도 만들었지만 참 오래된 영화입니다. 그 거기에 보게 되면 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의 그 가신 길을 나도 가겠다고 했던, 나도 가게 하겠다고 했던 그 고백대로 십자가에 죽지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죠. 예수님이 의인으로서 죽은 십자가를 가게 된 자신의 이 십자가가 너무나도 보잘것없어서 이 자신은 자신의 죄악으로 자신의 이 그래도 예수님을 위하여 이 죽음의 순교를 가는 이 길이지만 예수님과 함께 갈 수 없다 해서 이제 십자가를 거꾸로 메어 달려 죽게 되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오늘 이 말씀, 제자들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도저히 어렵습니다. 듣기도 어렵고 듣기도 힘든 이 말씀, 그 말씀 앞에 하나님, 내 믿음이 연약해서 이것을 이해할 수 없사오니 주님, 주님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외침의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사실 이 영적으로 맹인인 사람이 누굽니까? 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제자들이 바로 영적 맹인들이죠. 이 자신의 눈을 볼 수 없는 이 맹인은 들리는 그 말씀을 주의하여 들어서 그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말에 자신의 힘껏 소리질러 자신의 어려운 상황을 알리고 그리고 눈이 밝아지는 역사를 이룰 것 아닙니까? 제자들은 눈은 보이는데 이 깨닫지 못하는 이 영적인 눈이 없는 이런 상태 가운데 그들이 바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예수님 가시는 그 길, 그 십자가의 그 길, 그 구원의 길, 나를 구원하시고 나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는 그 길, 나도 만드신 그 구원의 길을, 좁은 문 좁은 길을 따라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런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요. 또 오늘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가슴을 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은 그 가시던 길을 멈춰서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는 분, 그분이심을 분명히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분임을, 체휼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귀한 믿음의 이 기도의 아침, 또 응답의 아침, 또 기쁨이 가득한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